너무 웃긴다. 이거 내 가게야? 안녕. 이제 정해보자. 고마워.
고생이다, 정현이.
내가 골프를 안 찍으니까 구독자도 안 늘고 조회수도 <laughs> 안 늘더라.
응. <laughs> 브이로그도 좀 봐주세요.
도착, 도착. 첫 번째 목적지 도착. 가보자. 맞아. 작은 게 귀여워. 잘 어울려.
아, 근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지 않아?
난 이거야. 이게 한 표. 이게 활용성이 좋잖아.
응.
가방 이렇게 매기도 좋고. 이거 되게 넓다고.
설득 당하는 중.
응. 무슨 일이야. 너무 이쁘다. 얼마 전에 인계동도 갔다가 깜짝 놀랐어.
우리 이제 못 가.
너무 낯설고. 어머어머, 이게 뭐야? <laughs> 이거 내 가게야? 오잉.
어, 신기해.
헐, 충격.
바글바글 그 자체.
그니까. 차인데?
야, 저거 혼자서 되게 많이 찍어.
장난 아니야. 응. 통할만해질 뻔했어. 왔다, 왔다. 들어가야 해. 오. 세상에. 우리 각자 심취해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. <laughs> 진짜 이건 불가능.
네. 친절하게 제가 해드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제가 되게 궁금했거든. 이 두 개 잠옷이.
올라가 보세요. 올라가세요. <laughs> 진짜 잘 어울려요.
아, 품절이래. 품절이래, 품절. 다시 왔어요. 아, 어디서 각 잡고 말해야 되지?
뭐야, 아니야.
생일 선물이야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
나 그래서 온 거야, 여기. <laughs> 진짜 웃겨.
아, flex하는 그녀.
근황 썰 좀 풀어보시죠.
저도 진짜 별거 없어요, 진짜.
별거 없는 척 하지 말고. <laughs>
놀라울 정도로 별게 없었다고.
응.
우와.
들어가 볼까요? 네. 망고 맥주인 거지?
망고 냄새가 나요. 먹어봐.
대만 이런 데 건가?
망고 약간.
먹자, 먹자.
드디어.
어.
먹어야 돼. 근데 그래도 언니는 준비하면서 막 트러블이 그런 거 없었어?
트러블은 없었어. 잘 준비는 했던 것 같아. 그 결정장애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서로 힘들었지. 근데 막상 하면 욕심이 나. 이거야? 내 눈으로 직접 봐야겠다고. <laughs> 근데 원래 오징어에 꼬리가 있나? <laughs> 오징어인데 긴 다리?
아니, 꼬리가 아니. 네. 거예요.
얘는 어디에서 난 걸까?
다람쥐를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그 약간 동물 쪽을 좀 많이 하나.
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 같은데.
오, 차가 가득이야? 꽃에 여기 장미가 폈잖아.
그러네.
그치? 이제 정해보자. 뭐야?
어, 잘 보여. 잘 보여.
시작한다.
어. 아, 싫어.
어?
상세하게 보기에는 시간이 1시간 너무 촉박하고.
아, 목이 몇 개야.
이거 약간 턱이 생겼어. 나 이거 모르겠어. 이건 자기가 골라.
아, 너무 웃기네.
응.
큰일 났네.
이거.
아, 나 미치겠어.
아, 오글거리.
<laughs> 나 모르겠어. 나도 그냥 비슷해. 그치?
아웃 포커싱 된 거.
내 손이 더 커 보이게 나왔어, 왜?
자기 손 더 큰 거 아니다.
아유, 말이 안 되지, 자기야.
어, 그러네. 끝.
끝.
이거 찐웃음이다.
안녕. 수고하셨습니다. 하면서 끝났잖아, 그치? <laughs> 고마워.
고생이다, 정현이.
오, 세상 여유로운 소리다. 잘 있어라. 안녕. 완도 바다에서 우리를 만나러 왔어요. <laughs>
울렁증인데 또 열심히 잘라보겠습니다. 비주얼 잘 나와 껍질 다 올려줄게 전부.
공깃밥은.
보글보글 완전, 완전 팍팍 끓고 있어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바다하고도 쓰는 거.